죽어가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되살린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그간 여러 공포게임의 문법을 집대성한 작품입니다. 바이오하자드 구작이 보여줬던 어둡고 좁은 공간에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적, 부족한 탄약으로 인해 쓰러뜨리는 것이 아닌 대처하게끔 유도된 디자인과 원초적인 거부감, gross out을 일으킬 만한 묘사들, 그리고 일 인칭 시점과 무력한 플레이어의 능력까지 위화감 없이 조화롭게 연결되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공포 요소를 극대화시켜주는 요소는 시점이었습니다. 쓰리디 게임의 시야각은 단순히 얼마나 넓은 공간을 한눈에 볼 수 있느냐를 결정짓는 요소일 뿐 아니라 원근감 왜곡을 발생시키는 요소기도 합니다. 화각이 넓어지는 원리는 초점거리의 길이에 달려 있습니다. 렌즈 카메라에서 촬영된 이미지가 붙는 센서와 렌즈 간 거리를 초점거리라고 합니다. 화각은 이 초점거리가 짧으면 넓어지고 길면 좁아집니다. 동일한 위치에서 동일한 규격의 이미지 사이즈에 화각만 달리해 이미지를 포착하다 보니 화각이 인간 표준 시야각보다 좁으면 상을 늘려놓은 듯 촬영되고, 반대로 화각이 넓으면 중앙은 쪼그라지고 외곽은 늘려놓은 듯 촬영됩니다. 이로 인해 화각이 넓어질수록 대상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모니터와 게임 속 카메라의 관계에서도 다르지 않습니다. 모니터 표준 규격이 사 대 삼 비율에서 십육 대 구 비율로 변화하면서 쓰리디 게임의 에프오브이 표준값도 육십에서 팔십, 구십 사이로 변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면의 대상은 훨씬 작게, 공간은 훨씬 크게 표현되었으며 카메라와 사건 간의 거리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현대 비디오 게임들이 갈수록 조형물도 캐릭터도 작게 느껴지는 이유, 그리고 화려한 연출을 하는데도 밋밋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반면 에프오브이 수치는 과하게 낮거나 높을 경우 멀미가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설정 메뉴에서 커스텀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전반적인 환경이 대단히 크고 좁게 느껴집니다. 적이 갑자기 등장하거나 근접할 때도 정말 가까이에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에프오브이 값이 높은지 낮은지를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모니터 구석을 바라보며 화면을 이리저리 굴려보는 것입니다. 에프오브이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장자리의 오브젝트나 배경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헌데 바이오하자드 세븐에서는 이런 공간 왜곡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에프오브이 값이 낮게 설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에프오브이 커스텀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낮게 잡은 에프오브이에 커스텀도 지원하지 않은 것은 일 인칭의 이점, 사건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직면할 수 있다는 이점을 극대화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이것이 공포 요소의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좁은 화각에 따라 화면상에 보이는 범위는 대단히 좁아졌습니다. 이는 어두운 공간과 결합해 주변을 더 폐쇄적으로 느끼게 하고 단절되어 있던 심리를 키울 수 있게 되었으며 적을 발견할 기회도 상대적으로 적어져 적이 등장했을 때 더 극적인 긴급한 상황에서 마주하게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더욱이 사건과 직면할 경우 훨씬 가까이에 있는 것처럼 보이니 낮은 에프오브이 일 인칭 시점이 공포성을 극대화시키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였던 겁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디자인은 특정 구간에 위치한 적을 뿌리치고 다음 구간으로 나아간다. 다음 구간으로 나아가기 위해 잠긴 문을 열 수 있는 도구를 수색하여 찾아낸다. 세부 구간 해결에 퍼즐을 이용한다는 기존 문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구작에서도 나오는 쓰러뜨려도 다시 일어나는 적을 이용해 이들이 주요 구간을 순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아웃라스트에서 보여준 디자인입니다. 가정집 형태를 하고 있는 무대 속 여러 방들은 어떤 형태로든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어느 위치에서 적을 마주한다 하더라도 다른 활로로 도피할 수는 있었으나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주요 길목은 외길로 되어 있어 적이 서 있는 위치를 뚫고 지나가고 싶은데 눈앞의 적 때문에 뒤로 도망쳐야 하는 그림이 곧잘 연출되곤 합니다. 또 적이 계속 순찰을 돌고 있는 상황이기에 어디서 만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내지 않은 채 플레이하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마찬가지로 아웃라스트에서 보여주었던 플레이어의 신체가 훼손되는 묘사 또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는 어떤 위기에 닥쳐도 멀쩡히 생존한다는 유저들에게 박혀있던 편견을 박살내 큰 충격을 가져다 주었던 요소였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에서 이 묘사를 플레이어뿐 아니라 적에게도 밀도 높게 배치하여 아무리 신체를 훼손하고 살해해도 다시 일어서는 막강한 적에 대한 두려움을 키우고 있습니다. 초반 저택으로 진입하는 과정, 도입부의 색감, 맨몸으로 시작해 수색을 통해 진행하는 도입부의 전개 등 여러모로 아웃라스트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공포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던 흔적은 시간이 지날수록 공포가 약해진다는 문제를 극복하려 한 디자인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적에게 대항할 수 있는 공포 액션 게임들은 적들의 탄약 저항력을 높이고 탄약 소지량에 제한을 두는 등 여러 조치를 마련하였지만 결국 플레잉이 지속될수록 탄약은 누적되고 적들의 유형은 곧 이해되고 익숙해지니 공포가 사라지는 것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탄약을 잘못 사용해 진행이 멈추는 위험도 잠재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망 외엔 어떤 저항 방법도 존재하지 않는 게임들은 술래잡기나 추격전 외엔 게임을 디자인할 방도가 마땅치 않아 플레이 타임이 길어질수록 단순 반복적이다는 단점을 드러내곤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적을 뿌리치는 방법을 터득하니 공포성이 약해지는 것도 달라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다크소울의 공포성을 지속시키는 예시는 정말 특수한 디자인들의 연계로 만들어진 독특한 방식인지라 다른 디자인에도 범용적으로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 mechanics에서부터 레벨 디자인, leveling 시스템, 아이템의 역할과 종류, 습득 방식 등 그 무엇 하나 역할이 비는 요소가 없기에 대체제를 마련하기가 어려워 소울라이크처럼 하려면 소울라이크처럼 만들어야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기본적으로 무기를 사용해 저항할 수 있도록 하되 몇몇 구간에서는 저항수단을 잃어버리고 진행하도록 완급 조절을 마련했습니다. 이 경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치는 스토리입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무기를 전부 회수해 간다면 유저의 반발을 살 것이고, 돌려준다면 기껏 뺏은 무기를 되돌려주는 꼴이니 그 흐름이 부자연스럽게 보일 것입니다. 이야기가 반드시 자연스럽게 이 위화감을 처리해 주어야 플레이어의 몰입을 방해하지 않고 진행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이 처리가 굉장히 유려하게 제작되었습니다. 플레이어는 도입부에 어떤 무기도 소지하지 않은 채 저택으로 들어가 어둡고 구역질 날 정도로 관리되지 않은 환경을 조사해 나가며 사태를 파악합니다. 곧 아내를 만나게 되지만 아내가 적으로 돌변하고 저항 방법이 없는 상태에서 돌파구를 찾아야만 합니다. 루카스 시퀀스는 모든 무기를 버려야만 입장할 수 있다는 조건으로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사태의 진상을 알게 되는 시퀀스에선 미아로 플레이하게 되며 많은 층수의 많은 방을 돌아다니며 무기를 찾아 보호하고 목표 지점까지 이동할 방법을 수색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 외 주요 구간에서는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 일시적으로 타인이 되어 플레이함으로써 현재 주동인물이 진행하는 구간 해결에 도움이 될 만한 힌트를 발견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이들은 자연스럽게 플레이어로부터 무기를 빼앗았다가 다시 돌려줘도 그 흐름이 전혀 어색하지 않을 만한 처리 방식들입니다. 특히나 비디오 테이프를 통한 플레이어블 캐릭터 전환은 비디오 테이프의 존재를 통해 무슨 일이 있었을 것이라 짐작할 수 있으므로 긴장감을 높이고 앞으로의 진행에 도움이 되는 정보가 포함되어 필수적이나 진행할지 하지 않을지는 전적으로 플레이어의 의사에 달린 것이라는 점에서 여러 효과를 한 번에 가져온 영리한 처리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 끝에 완성한 바이오하자드 세븐은 죽어가던 시리즈를 살려낸과 동시에 많은 찬사를 받은 작품이 될 수 있었습니다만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발매 직후 흥행 성적은 썩 좋지 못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제작 비용이 워낙 저가로 들어가 손익분기점은 넘길 수 있었지만 팬들이 외면한 육 편도 사백오십만 장을 판매한 데 반해 평단의 호평에도 불구하고 칠 편은 이백오십만 장이 출하되었으며 일본 첫 주 판매량은 전작 육 편의 첫 주 판매량보다 칠십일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이야 꾸준한 입소문과 할인으로 천만 장의 판매 부수를 기록하긴 했지만 이는 다년간의 할인과 판매 누적이 만들어낸 결과물로 완성도에 비해 그 대우는 적절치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작품이 판매되지 않은 이유는 기존 시리즈와 너무 다른 작품이 되었다는 구작 팬들의 반발도 있긴 했지만 그보다 더 큰 주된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무섭다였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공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공포를 구성하는 주요 원초적 요소, 어두운 분위기와 좁고 폐쇄적인 공간, 음산한 환경음, 기괴한 적 등의 요소를 살펴보았고, 이후에는 상기 요소들이 반드시 공포를 유발하는 것이 아님을, 공포란 위험이 전제된 불확실한 가능성에서 오는 것이며 이것이 전제된다면 일반적으로 공포 요소라고 지칭하지 않은 환경에서도 음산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반대로 상기 원초적 공포 요소들이 이런 불확실한 가능성에 놓을 경우 훨씬 큰 공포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렇듯 게임에서의 공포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더욱 정교해지고 영리해지고 있습니다. 공포게임의 완성도란 게임적인 면에서의 완성도도 완성도지만 그 이상으로 공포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로 판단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일례는 공포게임의 완성도가 높아질수록 판매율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포와 대중성 사이에 타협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공포를 극한에까지 끌어올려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 것인가, 적당히 타협해 두루두루 즐길 수 있을 만한 작품을 만들 것인가, 공포게임의 개발에는 늘 이런 딜레마를 잠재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좋은 게임을 만드는 길인가에 대한 답을 정하진 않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공포란 무엇이고 어떤 것들이 이를 결정짓는가, 이런 공포성의 원리와 특성을 파악한 것으로 공포게임의 완성도를 따질 기준을 공유한 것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